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 말 그대로 노잼이죠. 이런 노잼 시장에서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여러 코인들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기술의 발전이 가격에 영향을 주진 않았지만 언젠가 이 코인들의 발전이 꼭 반영이 될 거라 저는 굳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이 레이 네트워크라는 토큰을 들고 왔습니다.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장빔, 내 이유가 있는 이 상장빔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바이낸스 상장하는 레이 네트워크. 자, 오월 사일날 한국 시간이죠. 한국 시간으로 오월 사일날 상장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는 뭐 빗썸, 그리고 게이트 아이오, 업비트, 어, 알렉스, 에이엑스, 빅원 이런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뭐 저희 업비트는 이 비티씨, 그 다음에 게이트 아이오는 비티씨와 유에스디티, 그리고 빗썸은 어, 케이알더블유 하나로 상장이 돼 있다라고 합니다. 자, 레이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 천삼백칠십팔억 원대 어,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레이 코인의 이 설명을 봤을 땐 그냥 이게 뭔 말인가 싶으실 수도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 퍼블릭 블록체인이 저희 시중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블록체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블록체인들 간의 고비용 저효율 문제를 좀 도와주는 어, 그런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코인이 네트워크를 거쳐서 다시 이렇게 다른 코인으로 넘어가는데 그 사이에 껴가지고 그냥 뭐 수수료로 아니면 고비용 저효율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뭐 빗썸, 게이트아이오 봤는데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있는 레이가 아무래도 상장이 오래 전에 됐었고, 그 다음에 히스토리가 더 길기 때문에 차트 분석하는 데는 더 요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비티씨로 간단히 말씀을 드릴 거고, 어, 현재 백구십사 원대인데 요걸 제가 환산을 해서 얼마 가격인지 그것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갈게요. 자, 십이월 초에 어, 급등을 통해서 많은 조정과 상승, 조정과 상승을 했는데, 저는 이제 피보나치를 여기서부터 한번 찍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고점이었다. 고점과 저점을 한번 찍고 현재 어, 이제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데 어떤 상승을 바라볼 수 있냐라는 걸 좀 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게 이 쐐기형, 어, 그러니까 폴링 웨지, 어, 폴링 웨지 패턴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폴링 웨지 패턴인데 아무래도 더 많이 나와야 되지만 그래도 A, B, C, 어, 영, A, B, C 패턴으로 어, 나왔습니다. 여기가 영이고 A, 그 다음에 B, C 이런 식으로 순서로 폴링 웨지가 나왔고 상방을 이탈해주면서 나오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자, <clears throat> 이 레이 같은 경우는 어, 아담과 이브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 패턴이 뭐냐고 하면 이런 식으로 V자와 U자의 형태를 나타내는 어, 뾰족한 엉덩이 한쪽과 그 다음에 둥근 엉덩이 한쪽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아바, 아담과 이브 패턴인데 그 부분이 이제 어, 가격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 아담이 시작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전에 알트코인들 보시는 것처럼 원화에 나와 있는 이런 뭐 플레이뎁이나, 자 여기서 보이시죠? 여기 플레이 같은 플레이뎁 같은 경우도 여기서부터 아담과 이브 어, 이런 식으로 물론 더 급등을 했지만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레이도 아담과 이브 패턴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 영역까지 왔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어디냐? 영을 떼고 사칠일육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사칠일육이면 뭐 그게 얼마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어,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를 어, 어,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곱하기 아, 사칠일육이죠. 사칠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백구십삼 원이 가격이 상승한 이후에 이백삼십오 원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가격이다. 그래서 이 가격이 이백삼십오 원 정도이다. 어, 좀 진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오 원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상승 divergence는 깨지지 않고 꾸준히 지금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 자체도 좋고 우리가 알고 있는 아담과 이브 패턴도 나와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 약간의 저항 라인이 때마침 여기인데 이 저항 라인만 잘 뚫어준다 라고 하면 이 이백삼십오 원까지, 현재 백구십삼 원인 게 이백삼십오 원, 결국에는 한 사십이 원 정도의 사십이 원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비티씨는 비트코인과 같이 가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조금씩 있을 겁니다. 그걸 감안하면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비티씨가, 음, 비티씨로 거래하는 게 어렵다, 그렇다라면 이렇게 빗썸 종목 있죠. 여기 백구십이 점 삼 원 별로 가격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레이, 어, 빗썸에서도 백구십삼 원이 이백삼십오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 한번 보자. 그래서 네 시간 봉이나 일봉 모두 상승 divergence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패턴만 잘 기억하시고 매수, 매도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상장 빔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이 바이낸스 상장 빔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 도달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레이라는 종목으로 오늘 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 어렵지만 잘 버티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모두 파이팅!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 개미들의 수다, 어, 앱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